안녕하세요, 소현지입니다. 요즘 건물을 매매하려고 하는 전화 미팅이 많은데요. 안타까운 경우가 꽤 있습니다. 건물 사시기 전에 미리 꼭 참고하셨으면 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상담한 정 대표님, 김 대표님, 그리고 양 대표님 실제 상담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정 대표님입니다. 정 대표님은 저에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처음 연락을 주셨는데요. 그때 말씀해 주신 조건이 현금 오억 내외로 살 수 있었으면 좋겠고, 법인 명의로 매입할 계획이고, 지역은 서울, 그리고 근생 건물이나 근생으로 용도 변경한 건물을 찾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대출은 풀로 받고 건물에서 대출이자 상환할 정도만 임대료가 나와도 괜찮다고 하셨어요. 그때 제가 느낀 느낌은 꼬마빌딩 강의를 들으셨나 하는 느낌이었어요. 되게 모범생적인 답변이었는데 저는 매물 추천을 안 드렸어요. 왜일까요? 그 당시에 살 수 있는 매물은 있었지만 제 기준에서 투자 가치가 있는 시세 차익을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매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지 않은 건데 이 년이 지나서 최근에 저에게 건물을 팔아달라고 연락이 온 거예요. 종로구 창신동 땡땡땡 번지였습니다. 제가 보통 전화 통화하면서 지도나 회사 프로그램 더블유씨디를 켜놓고 통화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검색을 하고 지도에서 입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 건물을 왜 사셨어요? 라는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지만 차마 하지 못했습니다. 나름 장점은 있었는데요. 현금 오억으로 살 수 있고 서울 역세권에, 그리고 전체 근생 건물이었습니다. 그리고 임차 업종도 어, 카페가 통임대로 들어와 있어서 깔끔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 들으면 어, 너무 좋은데 문제는 바로 입지였습니다. 도로가 이 미터로 차량 진입이 안 되고 수익률이 낮았습니다. 수익률을 개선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이 건물은 안쪽에 박혀있는 위치라서 신축에도 제한사항이 많고 토지 활용도가 떨어졌어요. 이런 극복하기 어려운 치명적인 단점이 있으면 나중에 내가 팔고 싶을 때도 당연히 팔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전에 저희 회사에도 있던 매물이어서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꼭 꼬마 빌딩을 안 사셔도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살 수 있는 매물을 사는 것이 아니라 좋은 매물을 사셔야 하고, 그리고 입지는 단순하게 역에서 가깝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입지도 여러 가지 다각도에서 분석해 볼 수 있는데 지하철이나 버스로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은지, 아니면 차량 접근성이 좋은지, 그리고 유동인구 접근성이 좋은지, 그리고 도로 사정은 괜찮은지, 다각도에서 입지가 좋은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살 때부터 팔 때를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내가 사서 누구한테 팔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매입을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김 대표님 사례입니다. 회사 번호로 전화가 와서 직원이 받았는데 건물 주소를 얘기를 안 해주시고 소현지 팀장을 꼭 만나서 얘기하고 싶다라고 메시지를 남겨주셨더라고요. 건물의 위치는 수원시 팔달구 소재의 원룸 열여섯 세대 건물이었는데요.
준공한 지 이십 년이 넘고 명도까지 다 완료해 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입지가 주거밖에 할 수 없는 위치였어요. 아무리 긍정적으로 봐도 미래가 잘 그려지지 않는 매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어, 제가 다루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고 죄송합니다라고 양해를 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장의 임대 수익보다 양도 차익이 더 중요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칠백만 원, 천만 원 월세도 중요하지만 나중에 팔 때 내가 칠억을 받을 건지 시세 차익이 뭐 십억이 날 건지 이게 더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직접 신축 리모델링을 할 게 아니라면 건물 노후화가 많이 진행되기 전에 매도 타이밍을 미리 생각을 해야 됩니다. 건물이 노후화도 많이 진행돼 있고 건물의 수익률도 잘 안 나오는 상태에서 그 건물을 이제 받아서 다시 재투자할 매수자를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과거 전성기는 힘이 없습니다. 전체 공실인 상황에서 세금만 계속 나가고 있다면 빠른 대처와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 세 번째 사례, 양 대표님 사례인데요. 사십 대 초반이시고 부부 공동 명의로 이천이십 년 말에 매입을 했습니다. 되게 공부도 많이 하시고, 어, 많이 알아보고 상담받고 동네 부동산에서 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건물 매입 후에도 임대료를 꾸준히 올리면서 수익률 관리도 해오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처음에 컨셉을 잘못 잡은 케이스였어요. 건물을 매입하실 때 크게 수익형으로 가져갈 건지 아니면 리모델링 또는 신축을 할지 둘 중 하나를 정해야 하는데 리모델링 해야 할 건물을 수익형으로 잘못 판단하신 겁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으로 엘리베이터가 없고 사 층은 공실이었습니다. 그런데 건물 노후화가 심각해서 엘리베이터가 없으니까 삼 층, 사 층 재임대를 해도 한계가 있는 케이스였어요. 그리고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용적률이 백구십 퍼센트여서 오히려 처음 매입할 때 매도인에게 전층 명도 조건을 협의를 해서 리모델링을 하면서 엘리베이터를 넣고 증축을 했다면 바로 팔렸을 매물입니다. 실제로 그 당시 저희 회사에도 있었던 매물이어서 다른 매수인분들은 리모델링 신축을 하려고 검토하면서 매도인과 명도 조건을 협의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명도 조건 없이 바로 매입을 하신 거죠. 물론 대로변 코너여서 입지가 좋고 금액 조정을 많이 해서 산 점은 좋았습니다. 다만 그 좋은 입지를 어떻게 하면 최대로 활용할 수 있을지, 싸게 샀지만 향후에 내가 직접 전층 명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내 시간과 노력, 명도 비용이 더 들지 않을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상담을 받고 진행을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많이 남았습니다. 이 사례에서 핵심을 정리해드리자면, 우리가 눈이 아프면 안과를 가고 귀가 아프면 이비인후과를 가듯이 부동산도 이제 분야가 나눠져 있어서 아파트 매매, 아니면 상가 사무실 임대, 아니면 뭐 원룸 오피스텔 월세, 그리고 건물 매매, 이렇게 각 부동산도 분야가 나눠져 있어서 건물 매입하실 때는 건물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중개사한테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입지가 좋은데 명도가 안 돼서 활용을 못하면 그림의 떡입니다. 어, 명도가 안 되는 채로 계속 있으면 당연히 수익률도 낮고 활용을 못하겠죠. 그리고 내가 직접 명도를 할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많이 깎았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필요로 하는 꼭 필요한 협의사항을 특약사항에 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꼬마빌딩, 이걸 꼭 사셔야겠어요. 사신다면 본질을 생각해 보세요. 꼬마빌딩, 빌딩 투자의 본질은 입지 플러스 토지 활용입니다. 입지는 부동산의 생명이죠. 그리고 토지 활용은 그 토지 위에 내가 건물을 뭐 리모델링을 할 건지 신축할 건지 그 토지를 어떻게 최대 활용할 수 있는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빌딩 투자를 하실 때 입지랑 토지 활용을 어떻게 할 건지 최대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